지금 미국이 물건들 사재기가 난린가 봅니다. 카드 사용량이 늘었다라고 얘기하고요. 지금 제일 쌀 때니까 지금 사놓자라고 많이 얘기한답니다. 왜겠습니까? 예, 트럼프발 관세 폭탄 때문에 저 미국의, 아, 중국의 관세가 왕창 이제 부과되면 그 때문에 이제 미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괜찮다, 뭐 별일 아니다, 좀 지나면 또 다시 개선될 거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되게 많은데 좀 잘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냥 금방금방 나아지진 않을 거고요. 시간이 좀 걸릴 거고 잘 좀 생각해야 되겠죠. 뭐 지금은 이제 사월이니까요. 삼월 말에도 그랬습니다. 한국에서도요. 이제 라면값 오를 거고 이제 뭐 오를 거고 하니까 미리 좀 사놓으라고. 되게 이제 양아치들인 거죠. 이제 무정부 상태인 동안에 예, 판매 가격을 왕창 올렸던 겁니다. 미국은요. 트럼프가 이제 작정하고 저렇게 이제 관세 폭탄 터뜨리니까 그 때문에 계속 이제 문제가 되어가고 있는 거고. 결국 미국이든 한국이든 보통 사람들, 서민들은 되게 힘겨워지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제 전 세계 경제가 휘청거리고 변동성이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람들이 겪는 충격이나 쇼크는 더하면 되지 덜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런 현실들, 그런 상황들이 아마 계속되고 그런 것들이 계속되면 계속될수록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녹록지 않게, 예사롭지 않게 이제 흘러가는 거죠. 결국 이제 많은 사람들이, 많은 보통의 사람들이 소비를 극단적으로 줄이고 어떻게든 아껴 쓰고 절약하고 하려는 게 괜히 그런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들에게는 그 일상이 하루하루가 전쟁과 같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줄이지 않으면, 지갑을 닫지 않으면 생활이 안 되는 겁니다. 어 하고 좀 잘못 쓰다가 보면 애 학용품 사줘야 되는데, 애 옷 사줘야 되는데, 애 신발 사줘야 되는데 못 사주는 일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들이, 보통의 사람들이 철저히 소비를 줄이더라는 겁니다. 그게 현실입니다. 그게 예, 보통의 사람들인 이들이 예, 감당해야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의 모습이더라는 겁니다. 어느 분께서 저한테 얘기합니다. 외식도 안 하고요, 담배도 안 피우고 술도 안 마시고 정말 줄일 수 있는 걸 최대한 다 줄였는데 이제 뭘 더 줄여야 되냐라고 저한테 이제 반문을 하던데요. 저도 이제 그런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말문이 턱턱 막힙니다. 왜냐? 저 또한 마찬가지거든요. 저도 지금 이제 제 자신을 위해서는 쓰는 게 없는데, 그런데도 야, 나 뭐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나 뭘 좀 더 줄여야 되지? 내가 여전히 사치하고 있는 거 아닐까? 좀 더 줄여야 되는데, 뭐 이런 생각들을 계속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그게 현실이더라는 겁니다. 참으로 막막하고 두렵고 겁나는 것들이죠. 이런 것들이 좀 많은 것 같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생각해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고려해야 될까요? 좀 고민하고 염려하는 부분들이 적지 않은 것 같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런 와중에 또 살아가야 되고 잘 좀 움직여야죠. 잘 좀 따져봐야죠. 근데 만만한 게 있던가 내가 생각하고 누리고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이 이제 더 이상 가능하지 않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자꾸 들다라는 겁니다. 좀 더 염려스럽고 좀 더 고민스러운 게 현재의 모습이더라는 거, 피할 수 없는 거다라는 거 많이 생각하게 됩니다. 많이 고민하게 되고, 이건 비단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지금의 현실을 살아가고 있는 무수히 많은 이들이 똑같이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많은 보통 사람들에게 주어져 있는 모습이다라는 거. 그러한 것들을 좀 잘 헤쳐나가고 잘 극복하고 잘 견디며 지내야 하는데 그게 결코 수월하지 않더라는 겁니다. 이런 처지에, 이런 상황에 놓여 있다라는 겁니다. 잘 생각하고 잘 좀 고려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산다라는 게 뭘까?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걸까? 괜찮을 수 있는 걸까? 나아질 수 있을까? 이런 걱정들이 한두 번이 아닐, 아닐 겁니다. 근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보통의 사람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살아가야 되고 헤쳐나가야 되고 또 이겨내야 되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너는 왜 맨날 똑같은 얘기만 하고 도대체 앵무새냐? 언제까지 그런 얘기 할 거냐라고 비아냥거리는 이들도 무지하게 많다라는 것도 알고 있고, 근데 뭐 저는 그런 놈들 들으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당장 제일 먼저는 제가 제 자신에게 제일 먼저 자극, 동기부여하는 거고, 그 다음 또 그 다음대로 또 누군가가 제 얘기를 듣고 조금이라도 힘이 났으면 좋겠다라는 거고, 자극이 돼서 분발하고 대비하면 좋은 거고, 뭐 그런 생각으로 지금을 지내고 있습니다. 물가가 왕창왕창 오르다가 나중에 어느 시점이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물가가 내려가는 이제 일들이 생긴다고 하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정가는 만 원. 근데 유통기한 임박하거나 하면 이제 오천 원으로 내리면 사람들이 그 이제 할인한 그 오천 원의 상품을 사는 겁니다. 만 원짜리 말고요. 예, 재포장 상품들, 유통기한 임박 상품들, 그런 것들을 위주로 찾아서 구매하더라는 겁니다. 그렇게 변해간다라는 겁니다. 여기 앞에도 세계 과자 할인점이라고 하는 곳인데 저기 장사가 잘 됩니다. 왜 잘 되겠습니까? 싸니까. 다른 거 없어요. 가격이 싸니까 잘 되는 거예요. 이제 앞으로는요, 가격 말고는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가격, 그것뿐이다라는 겁니다. 그게 아니면요, 덕질할 수 있는 거, 덕질할 수 있는 거. 참 씁쓸한 현실입니다. 근데 그 덕질하는 것도요, 되게 보면 되게 고가의 상품을 덕질하는 거 아닙니다. 되게 싼 상품들을, 예, 캐릭터 액세서리 이런 조그만한 것들을 여러 개 사면서 만족감 얻고 얻으며 그렇게 덕질하는 겁니다.
덕질하는 캐릭터 상품조차도 가격이 싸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게 현실이다라는 거죠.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속에서, 우리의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떤 삶을 선택하고 살 수 있겠습니까? 예사롭지 않을 거고 빡셀 거고 힘들 거고 많이 막막할 겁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러면 이 즐거움을, 행복을 포기할 수 있겠냐라는 거죠. 그러지 못하죠. 근데 그런 즐거움을, 그런 행복을 아주 소소한 데서 찾는다라는 겁니다. 소소한 즐거움을 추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게 현실이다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 우리의 삶이 녹록지 않다라는 거 인정해야죠. 받아들여야죠. 그러면서 또 우리는 우리의 삶을 또 살아가는 겁니다. 헤쳐나가는 거다라는 거죠. 누구에게나 지금의 상황들이 빡세지만 힘들지만 그래도 또 헤쳐나간다. 또 극복해 나간다. 또 다듬어 나간다. 이러는 겁니다. 그러면서 살아가 보자고. 지내보자고. 저든 여러분들이든 지금의 상황이 다들 빡빡하고 다들 힘겨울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전진하고 또 진도 나가야죠. 헤쳐나가야죠. 그러다 보면 또 나아질 때도 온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희망과 그런 기대를 가져보자라고 말하고 싶은 겁니다. 그런 기대와 그런 희망을 계속 가져가다 보면 또 나아지지 않겠나라는 겁니다. 언제든 우리는 나아져야 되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다들 힘겹다, 어렵다, 녹록지 않다라고 말하는데 그렇게 말만 한다고 해서 우리의 상황이 해결되거나 개선되지 않습니다. 그러한 것들을 개선시켜 나가려면 우리가 행동해야 되는 거죠. 움직여야 되는 겁니다. 여기도요. 여기도 공실이 되게 많습니다. 저기 위에도 공실이고요. 그리고요, 여기 앞에도 공실입니다. 무섭죠? 제가 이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여기 위에 있는 곳을 방문했던 적이 있는데 이제는 거짓말처럼 비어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물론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다 채워지는 때도 오긴 할 겁니다. 물론 시간이 걸린다라는 거. 아무쪼록 지금의 이 현실을 잘 견뎌가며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